우리는 왜 비싼 스마트폰을 쓰면서 또 비싼 통신요금을 내고 있을까요? 대부분의 사람들이 휴대폰 할부금과 요금제까지 합쳐 월 십만 원 이상의 통신비를 지출하고 있습니다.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통신비의 부담을 느낀다고 응답한 소비자들이 칠십오 퍼센트나 됐는데요. 그래서 이런 소비자들을 위해 에스케이 세븐 모바일은 생각했습니다. 통화 품질은 그대로면서 쓰던 폰 그대로 약정 없이 통신비를 내릴 수 있는 방법 어디 없을까요? 그렇게 탄생한 에스케이 세븐 모바일의 알뜰폰 유심 요금제, 말 그대로 통신비를 알뜰하게 줄여주는 알뜰폰 요금제예요. 기존 통신사와 상관없이 쓰던 폰 그대로 유심만 교체해서 가입이 가능하고 약정이 없어서 언제든지 해지해도 위약금이 발생하지 않아요. 귀찮게 직접 방문해 서류 작성할 필요 없이 온라인으로 쉽고 간편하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쓰던 폰에 유심만 갈아 끼웠는데 통신비가 반값이 되는 기적! 그런데 어떤 요금제를 골라야 할지 고민이시라고요? 지금부터 많은 요금제들 중 여러분들에게 딱 맞는 요금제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요금제를 고르실 때 평소 휴대폰 사용 패턴을 알아두시면 좋은데요. 아래 사항에 따라 나에게 맞는 요금제를 고르실 수 있습니다. 체크하면서 시청해주세요. 먼저 첫 번째, 특히 통화를 많이 하시는 분들, 만원대의 통화를 무려 음성 이천 분이나 이용할 수 있는 통화 마음껏 요금제 이 두 가지를 추천해드립니다. 이천 분? 감이 잘 안 오시죠? 이천 분을 시간으로 환산하면 약 서른세 시간인데요. 한 달에 매일 한 시간씩 통화를 해도 통화 시간이 남습니다. 두 요금제는 데이터 제공량의 차이가 나니 평소 데이터 사용량을 확인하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 두 번째, 통화나 문자는 상관없고 데이터가 가장 중요하신 분들을 위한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를 추천해드립니다. 월 이만 오천삼백 원으로 통화 백 분, 문자 백 건에 십오 기가를 모두 소진하면 삼 메가비피에스 속도로 무제한 데이터 사용이 가능합니다. 참고로 삼 메가비피에스는 끊김없이 영상을 볼 수 있는 속도이니 데이터 끊김에 대한 걱정은 덜어두셔도 좋습니다. 세 번째로 평소에 전화나 문자도 자주 사용하고 게임이나 영상도 자주 봐서 데이터가 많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한 데이터, 통화, 문자 무제한 요금제를 추천해드립니다. 십이 기가를 모두 소진하면 매일 이 기가씩 추가로 들어오고 이것도 다 소진하면 삼 메가비피에스 속도로 데이터를 무제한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월 삼만 삼천 원에 데이터, 통화, 문자를 무제한으로 쓸 수 있습니다. 통화와 데이터가 모두 무제한이다 보니 추가 요금 걱정 없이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이 가장 많이 찾는 베스트셀러 요금제입니다. 그 외에도 주로 핸드폰을 받는 용으로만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막 휴대폰을 사용해서 통화나 데이터를 많이 필요로 하지 않는 자녀를 가지신 분들이나 아니면 세컨폰용으로 저렴한 요금제를 찾으시는 분들은 만 원도 안 하는 초저가 요금제를 소개해드립니다. 지금까지 에스케이 세븐 모바일의 대표 알뜰 요금제를 살펴보았습니다. 앞에서 설명드린 요금제 외에도 다양한 요금제들이 있으니 홈페이지에서 확인해보세요. 통신비 이제 에스케이 세븐 모바일 알뜰 요금제로 알뜰하게 줄이세요.